줌 회의 들어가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줌 회의를 들어오는 방법은 어, 이렇게 링크를 통해서 들어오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회의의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해서 들어오는 방법이 있습니다. 먼저 줌을 설치해야 되는데요. 어, 줌을 설치하면 이렇게 바로가기가 생깁니다. 이 바로가기를 두 번 클릭하겠습니다. 그러면 회의 참가할 것이냐 로그인 할 것이냐가 나오는데 회의 참가를 누릅니다. 그리고 어, 여기에 보이는 어, 숫자를 입력합니다. 그 다음에 어, 자기 이름을 씁니다. 뭐, 그리고 참가를 누릅니다. 그럼 암호를 또 씁니다. 오디오로 참가를 누릅니다. 어, 비디오 시작을 하게 되면 자신의 화면이 보이고요. 그리고 음소거 해제를 하면은 자신의 목소리가 들립니다. 줌을 하기 전에 오디오 연결을 반드시 누르길 바랍니다. 이 상태에서 참가자를 누르겠습니다. 그러면은 어, 이렇게 나의 이름이 나타나는데요. 어, 나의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. 바꾸려면은 어, 더보기에서 이름 바꾸기를 눌러서 여기에서 어, 뭐 번호를, 자신의 번호를 십일 번이면은 십일이라고 이렇게 치면은 어, 이름이 십일로 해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화면 공유할 때는 어, 화면 공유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이거는 호스트가 허락해야지만 가능합니다. 구글 크롬을 열으시면 좋습니다. 예, 구글 크롬 이 모양을 열어주시고요. 자, 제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줌이라고 쳐보겠습니다. 예, 줌 점 유에스를 치면 되고요. 자, 이렇게 나오는데 줌을 하기 위해서 먼저 다운로드 해야 되는데 다운로드 하려면 쭉 내리세요. 아래로 쭉 내립니다. 쭉 내리면 어, 여기 보면은 다운로드가 있습니다. 여기 다운로드, 예, 다운로드가 있으니까 이것 중에 어, 회의 클라이언트, 자, 회의 클라이언트 이, 이 부분을 예, 다운로드 합니다. 회의 클라이언트 다 그러면 자, 이렇게 다운로드 센터가 나오죠. 회의용 줌 클라이언트, 이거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래 보면은 어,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됐어요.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 이제 설치가 되고 있는데.